지금 이 시간 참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에 이곳에 올라오셨다는 것은 기도의 맛을 아는 것이고 은혜의 맛을 아는 것이고 기적의 맛을 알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 교회라는 이 곳도 우리 굿모닝 교회는 맛집으로 소문이 나야 돼요. 은혜가 있는 맛을 느껴보고 싶으면 이 자리에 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소문을 내셔야 돼요. 내가 그 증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설교로 하지만 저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듣고 은혜 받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군가는 신이 죽었다고, 누군가는 만약 있다면 증명해봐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자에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없다는 걸 증명해봐라. 그럼 있다는 걸 증명하라고 하지 말고 없다는 걸 증명해봐라. 나는 내 자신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고 우리 굿모닝 교회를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나라와 이 민족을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없다는 걸 증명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이전에도 지금도 내일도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다 아니어도 좋아요. 분명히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설교 중간에 가면은 이제 영업 끝내고 이제 주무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뭐 다 아니어도 좋아요. 그러나 한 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충만함을 받고 모든 문제가 풀리는 역사가 있는 그 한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광야를 거쳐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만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깨지고 마는 그 과정 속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상 2장 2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였는데 블레셋에 패하여 죽은 이들이 4,000명이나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가보면요, 땅덩어리는 강원도 많은데 아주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난 유대인이다 라는 프라이드가 아주 강해요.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군대다, 구원받은 백성이다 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군대는 그 당시만 해도 하나님의 군대는 무조건 승리한다라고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졌습니다. 고대 시대의 전쟁은요, 신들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의 신이 강하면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것이고, 만약에 졌다면 우리 신은 별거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던 게 그 시절의 사고 방식이었어요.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지고 나서 그 당시의 장로들이 서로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왜 우리가 졌지? 하나님의 군대가 왜 졌지라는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졌을까? 주님 어찌하여 우리를 블레셋 앞에서 조롱거리가 되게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좋은 질문이라고 해서 늘 좋은 대안을 가져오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들이 생각해낸 치트키가 하나 있었어요. 와일드카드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은 기다려라 블레셋, 우리가 언약궤를 가져올 거야 하면서 언약궤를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들이 원하는 그림, 그 그림을 그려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한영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 감리교에 이제 계신 목사님이신데 그 목사님이 책에 이런 글을 써놓으셨대요. 자기가 처음 신학생 이제 입학하고 나서 인왕산에 올라가셨대요. 인왕산에 왜 올라가냐면 마태복음 17장에 보면은 겨자씨 한 알 같은 믿음으로 뭐 산을 명하 여기서 저기로 옮기게 해달라 그러면 옮겨질 것이다 라는 그 말에 꽂혔는지 인왕산에 올라가는 저 아래로 보이는 이 남산이 있어요. 인왕산 서대문에 이제 독립문 위에 보면은 인왕산에서 서대문을 바라볼 수가 있는데 그 남산을 보고 친구들과 함께 올라가서 내가 저 산을 옮길 거다, 믿음대로 될 거야 하면서 막 기도를 하고 막 하다가 눈을 떴는데 옮겨지지 않은 거예요. 당연히 옮겨지지 않았겠죠. 그걸 보고 그 목사님 신학생 때 에이 다 뻥이네 하면서 내려가려던 그 찰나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귓가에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네가 왜 옮기려고 하느냐 라는 귓가에 음성을 탁 주셨다는 거예요. 맞아요. 기도의 방향이 틀릴 때가 있는 것이에요. 살다 보면 이런 경우를 겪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상대가 아주 잘해서가 아니라 너무 상대가 못나서 내가 오히려 반사 이익을 얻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너무 경기를 잘 치르기보다도 적자 상대편 팀이 너무 못해서 대승을 거두는 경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보스러운 모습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블레셋을 이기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영화 중에 킹덤 오브 헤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참 유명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이 배경은요, 십자군 전쟁 영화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이 곳이요, 아주 많은 사연이 얽혀있는 곳이에요. 이슬람, 유대교, 기독교가 상당히 얽혀있는 그런 공간인데, 이 11세기경에 이 십자군 전쟁의 목적은 예루살렘이라는 그 성지를 탈환하는 거였어요. 이슬람에게서 빼앗아 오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그 성지, 그 성전이 있던 그 시온산을 이슬람에게 빼앗길 수 있겠냐 하면서 원정팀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한 장면이 좀 전에 나왔던 그 장면이 전쟁 중에 십자가를 들고 전쟁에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피 비린내 나는 이 전쟁터에 십자가를 들고 나간 거예요. 처음에 의지는 뭐 아름다웠지만 그 후에 영화 속에서는 피 비린내 나는 아주 얽히고 설킨 그런 내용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그런 곳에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닌데 이들은 자신의 전쟁을 이기려고 부적과 같이 그것을 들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이 전쟁이 아닌 자신들의 전쟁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가게 된 것이었어요. 원래 언약궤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움직이지 않는 한 절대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언약궤입니다. 신명기 12장 5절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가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결정한 장소, 그 언약궤가 있는 그 장소, 지성소, 그곳을 뜻하는 것이죠. 민수기 9장에도 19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터가 좋지 않아서 막 옮기고 싶은데도 옮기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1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20절입니다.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성막, 텐트, 그 언약궤가 있는 그곳은요, 하나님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것이고 아무리 태풍이 몰려오고 가뭄이 있고 먹을 것이 없는 그 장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구름을 움직이지 아니하시고 나는 가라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성막을 움직일 수 없는 것이 바로 언약궤가 있는 그곳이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그 두 아들들이 그거 몰랐을까요? 다 알고 있었겠죠. 근데 그 두 아들이 언약궤를 들쳐매고 전쟁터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들의 머리에는 하나님보다도 전쟁이 먼저였던 것이에요. 그저 블레셋만 이길 생각뿐이었다는 것이죠. 만화 중에 이 피너츠라는 이 만화가 있습니다. 피너츠. 여기서 찰리 브라운이라는 이 어떤 조그마한 이 아이가 이제 나와요. 근데 이 찰리 브라운이라는 이 아이가 이 집에서 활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루시가 이 담장을 이제 지나가다가 막 듣기로 명주요 또 명주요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걸 듣고 뭐야 뭐 이렇게 잘 써 하면서 담장을 살짝 이제 넘어서 봤는데 이 브라운이 활을 쏘는 것을 보니까 이상하게 쏘는 거예요. 고정된 과녁에 활을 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과녁을 저렇게 그려놓고 우리는 멀리서 활을 쏘잖아요. 그런데 이 찰리 브라운은 그렇게 쏘지 않고 큰 넓은 담장에다 그냥 대충 빵 쏘고 딱 꽂히는 데 가서 저렇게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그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명중명중 그렸다는 거예요. 웃기죠. 뭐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할까? 그쵸? 가짜 과녁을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걸 보고 야, 너 뭐 그렇게 하냐? 에이, 이렇게 해야 명중이 잘 돼. 라고 이렇게 엉뚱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찰리 브라운처럼 어쩌면 우리도요, 빗나갈까봐, 실패할까봐 두려워서 가짜 과녁을 그려놓고 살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간 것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것을 가지고 나가면 이길 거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나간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궤를 아무거나 집어넣는 그 궤짝과 같은 그런 궤짝처럼 만들어버린 것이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자신의 안위에 맞춰서 가지고 다니는 궤짝에 불과했어요. 결국 사무엘상 4장 21절에 22절을 보면 엘리 두 아들 죽고 그 며느리도 죽고 며느리에게서 태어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더라는 그 이름을 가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패하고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재미난 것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까지 막 수많이 들어봤잖아요. 블레셋 아스돗에서 이제 희한한 일이 막 벌어지는 거죠. 오히려 승리하며 자축하면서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다곤 신전에다 막 바치고, 우리가 이걸 가지고 왔다. 저들이 말하는 거 하나님의 그건데 우리가 가지고 와서 여기다 바칩니다. 막 축제를 열었어요. 그런데 사무엘상 5장 3절하고 4절을 보니까 아주 난장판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다곤 신전에 하룻밤 자고 일어나 보니까 다곤 그 신상에 막 팔다리 다 잘려가지고 뒹굴고 있었던 거예요. 뒹굴고 있었어요. 블레셋 사람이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웃기죠. 무슨 신이 부축을 받아가지고 다시 일어나요. 다곤 신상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야, 우리는 이 대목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언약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진짜 역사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터에 들고 나갔을 때는요, 왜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셨을까요? 다곤 신상 막 팔 다 자르고 하는 것처럼 블레셋도 막 팔 다 자르고 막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은 와우 할렐루야 라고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언약궤는 전쟁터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블레셋 진영 다곤 신전에 갔을 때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라는 거죠. 2층 로비에 보면요, 그 청년부에서 이 성막 모형을 만든 게 있어요. 뭐 어떤 분들이 이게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성막이에요, 성막. 거기 안에 보면은 이제 덮개가 있는 덮개를 들춰보면요, 거기에 이제 언약궤, 지성소의 언약궤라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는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신앙적 이 시각 효과로 주셨어요. 그런데 성경 속 역사에 보면은 이 언약궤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솔로몬 성전이 완공된 후에 이 봉헌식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열왕기상 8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혹시 언약궤 안에 뭐 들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청년부에서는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그쵸? 그렇지, 모세 지팡이. 모세 지팡이? 아론, 쌍난 아론 지팡이. 그리고 만나가 든 항아리. 그리고 십계명 돌판이 있었어요. 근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그 언약궤 정통성이 깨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예레미야 3장 16절에 보면요, 죄를 들끓게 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께서는요, 너희가 이렇게 취급하는 언약궤면 내가 다시는 찾지 않을 것이고 다시 보지도 못할 것이고 만들지도 아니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어요. 자, 문제 내볼게요. 이스라엘 국립박물관에 가보면은 언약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두 돌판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찾아봤겠죠. 근데 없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그들이 전쟁 때 들고 나갈 만큼 하나님의 임재라고 했던 그것이요, 그 역사 가운데 사라져버렸어요. 없어졌어요. 에이, 그렇게 오래됐으니까 없어질 만도 하죠. 우리나라도 팔만대장경 잘 있어요. 모든 게 다 잘 있어요, 박물관에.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원하고 지키려고 했던 그 언약궤는요, 없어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거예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나의 계명도 지키지 않는 너희들이 나의 것을 가지고 전쟁터에 가서 부적과 같이 무슨 내가 진을 푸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런 급박한 상황에 사무엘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에요. 백성들이 미스바로 모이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였던 것이에요. 사무엘상 7장 4절하고 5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 여호와만 섬기니 기도하기 시작하셨어요. 기도하자, 기도하자. 지금 너희가 언약궤 가지고 지금 뭐 그럴 때가 아니다. 빼앗겼다고 막 그럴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할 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바알들 다 처분해라. 지금 집집마다 숨겨놓은 거 다 모를 줄 아냐. 다 처분하고 지금 미스바로 모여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기도할 때라고. 그런데 일이 생겨버려요. 미스바로 막 언덕으로 막 백성들이 그래, 우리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지 하면서 다 모여가지고 이제 기도 한번 해보자 라고 으쌰으쌰 하면서 모였습니다. 근데 7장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에 치러 올라온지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뒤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대요. 자, 여러분, 기도하려고 모여서 당연히 기도해야죠. 그 얘기가 아니에요. 기도하려고 모였으면은 뭐 기도하러 올 때 막 창 들고 칼 차고 뭐 곡괭이 들고 거기 미스바에 모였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아무것도 없이 올라간 게 그들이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또 맞닥뜨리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들의 마음이 요동치지 않았을까요? 뭐 그런 얘기 있죠. 초나라와 한나라가 전쟁을 치르고 있을 때 한나라의 장양이라는 그 수술가가 그 초나라의 포로를 잡아다가 이 민요 같은 것을 배워가지고 자신의 이제 한나라 군인들에게 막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터에서 포위하고 있을 때 초나라의 이 민요를 사방팔방에서 한나라 군대들이 부르기 시작합니다. 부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초나라의 항우라는 이 장수가 그 노래를 듣고 그 병사들과 그 장수의 마음에 막 무너지면서 자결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게 사면초가입니다. 사방팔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거다. 미스바에 모였던 그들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어요. 근데 블레셋이 오히려 쳐들어오게 된 거예요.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조금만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은데 하나님은 왜 우리와 또 기도하러 우리 왜 블레셋과 싸우게 하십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상하게도 내 손에 있는 것을 다 내려놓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다 내려놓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내가 저 직장에서 이직만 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 꼴을 보지 않는 건데, 아, 내가 저기만 진짜 그때 투자하는 것만 참았으면 진짜 이 꼴을 면하는 건데, 왜 내 손에 있는 걸 다 내려놓게 하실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손에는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사무엘상 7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중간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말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에 패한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기로 숫자로 이긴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우레소리가. 저는 그 우레소리가 어떻게 기적과 같이 일어났을까? 확 신기하죠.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적은요, 하나님이라면 그 기적 다 하세요. 다 하세요. 그렇게 하신 이유를 봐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법궤가 있다고 해서 이긴 것도 아니고 없다고 해서 진 것도 아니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겨냄을 기억하라는 말씀을 그 미스바에서 주고자 그들을 이끌어 오신 거예요. 블레셋과의 싸움 이전에 언약궤가 없으면 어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만으로 족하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미스바에서 싸우게 하신 거예요. 영화 어바웃 타임이라는 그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에서도 보면은 아주 예쁜 선남 선녀가 그 어느 레스토랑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레스토랑의 이름은요, 당르누아르라는 이 프랑스 이제 레스토랑이에요. 아주 비싼 고급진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이 당르누아르라는 이 이름의 뜻은요, 어둠 속으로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둠 속으로. 특이한 것은요, 겉보기에는 똑같지만요, 이 레스토랑은 지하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하로 들어가서 그곳에 아무런 불빛이 없는 곳에서 식사를 하는 게 그 레스토랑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 레스토랑의 직원들은 다 시각장애인들이에요. 깜깜하니까 거기서 일하는 게 오히려 그들은 편한 거죠. 그래서 손님들이 오면은 한 줄로 손을 다 마주 잡고 끌고 내려와서 거기에 앉혀주고 포크랑 나이프를 손에다가 쥐어주고 식사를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래요. 내 입에 들어가는 음식 외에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하려고. 시각적인 효과를 다 빼버리려고 그렇게 음식을 먹게 한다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음식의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요, 눈을 감고 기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 눈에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음성 외에는 아무것도 들을 수 없는 절대 시간과 절대 공간이 필요한 것이에요. 이 기도의 자리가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눈을 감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기 위해서 내가 두 귀를 막고 내 두 눈을 감고 오직 주의 십자가만, 저 하늘의 영광만 바라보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 자리가 이 자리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기도하려고 눈 감았을 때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막상 기도할 때 딱 눈 감으면 여러분 머릿속에 막 수많은 그런 상들이 막 스쳐 지나갈 거예요. 저만 그래요? 눈 감으면 막 여러 가지 막 떠오르잖아요. 아까 만났던 그 사람도 생각나고, 아까 먹었던 그 저녁밥도 생각나고, 내일 해결해야 될 문제도 막 생각나고, 여러 가지 막 상들이 막 떠다니잖아요. 그것이 여러분들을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을 붙잡고 있는 그것을 내려놔야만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다른 것 다 모르고 그냥 무릎 꿇고 고개 숙이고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미스바에 모였던 사람들도 자신의 것, 우리가 바랬던 언약궤를 다 내려놨을 때, 다 포기했을 때, 칼과 창 내려놓고 미스바에 모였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은혜의 맛을 본 자들은, 기적의 맛을 본 자들이 기도하는 것이에요. 한번 맛을 보면 알아요. 내가 그것을 맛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때 어려웠을 때, 내가 아팠을 때 은혜 주셨던 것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이게 한 것도 법궤 중요하죠. 그러나 법궤가 다가 아님을 보여준 거예요. 기도가 가능한 거예요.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만나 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인 거예요. 나에게 언약궤가 있다고 해서 내 구원과 신앙이요, 증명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내가 뭐 돈을 많이 벌고 집이 크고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복 받았어, 이걸로 하나님 앞에 증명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내가 어느 자리에서든 주님 앞에 눈을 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는 거죠. 내게 어떤 기반이 있어야 하고 준비된 환경이 있어야만이 성공하고 증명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내년도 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는 일청년이라는 아주 귀한 부서가 저에게 맡겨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일청년들이 어쩌고 저쩌고 아무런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저에게는 아주 아주 새벽마다 기도가 나오게 하는 그런 부서가 되고 있어요.
잘 조직된 부서들이 있습니다. 막 찬양팀도 아주 잘 돼 있고, 막 안내팀 뭐 여러 가지 잘 돼 있는 거 편하고 좋죠. 좋아요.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 자들이 있는 그 부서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부서가 되고 하나님께서 기적과 은혜를 베푸시는 부서라는 것을요, 제가 이번 한 주간 그 추수감사절 기도회를 통해서요, 제 마음에 강하게 와닿더라고요. 그게 감사로 여겨지더라고요. 아, 이거 일청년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목사님한테, 목사님 한 두세 번 더 만나면 안 될까요? 이 청년이 연합하면 안 돼요? 하고 계속 얘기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제 마음이 바뀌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되자. 우리 임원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들이 세워지면 하나님께서는 그 흐지부지된 와해되고 있는 그 부서도 하나님께서 차곡차곡 채우시고 세우신다는 것을 제 마음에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자. 어떻게든 해보자. 그래서 총대를 이혜지 자매가 맡게 되고, 저랑 해보자. 기도하자. 뭐 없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무릎 꿇을 수 있는 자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가난한 그 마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충만치 못하다는 그 가난한 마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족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두 눈을 감고 기도할 때요, 내 앞에 무엇이 떠다니는가 잘 보세요. 아, 부목사가 그 얘기를 했는데 딱이네 하실 수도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의 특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 있게 붙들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기도하세요. 절규라도 하세요. 그 속에 하나님의 소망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은 다 무너지고 다 끝나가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감춰놓으신 그 한 가지가 떠오르게 될 것이에요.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의 눈가에 떠올랐을 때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 될 것이고, 오늘 이 시간 에이 맨날 드리는 금요일인데 그게 아니에요. 간절히 부르짖고 내 두 눈을 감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 제목.